해봐요. 나 여기서 신나게 얘기했는데 이제 또 그냥 그대로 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음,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에? 어? 뭐라고? 아. <laughs> 자, 요, 요거, 네, 요거예요. 그쵸?
네.
시. 자, 우리 그러면 이제 긴장 풀어, 긴장 풀어.
음,
아, 자, 호흡 한번 하고 긴장 풀고. 에, 자, 시작. 아니야. 자, 시, 우리 시작. 템포부터 잡아요. 아니에요. 지금도 봐봐요. 자, 여기서 요만큼 아직 덜 봤는데 여기서 나가려고 그래.
음,
아직 여기로 전환이 덜 됐어. 모지로서의 힘의 전환이, 내가 원하는 힘의 전환은 시작하면은 여기까지가 모지로 완전 전환이야. 이해됐어요? 자, 봐봐. 시작. 완전히 뒤로 돌아서 여기야. 자, 여기야. 자, 그렇지. 자, 지금 적게 했잖아. 힘 주지 마, 아직. 자, 요렇게 했잖아요. 지금 원이 봐봐. 요 정도 됐거든? 요 정도 원을 만들었어, 지금. 요렇게. 지금 선생님이. 요렇게 원을 만들었잖아. 그치? 자, 이제 여기서 키워봐, 원. 하나, 둘, 셋, 넷. 된 거야. 이해됐어요?
음,
그러니까 요만큼만 잡아주면 그 다음부터 키우는 건 일이 아니야.
음, 네.
이해됐어요? 근데 이만큼 잡기도 전에 선생님이 힘을 줘버려서 다 안 되는 거야.
음,
계속 안 되는 거야.
네.
내 말이 이해돼?
네.
어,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연습을 할 때 선생님이 지금 안 된다라고 느끼는 건 뭐야? 초반이야.
음,
초반에 자, 시, 시작. 완전히. 그렇지? 하나, 둘, 선생님 이렇게 할 거야. 그치?
음,
요거 해서 아, 되네. 다시. 자, 이 연습을 하는 거야. 이게 되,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이제 해봐. 이거 못하는 사람은 어디 있어? 동작 키워봐, 이제. 하나, 둘, 셋. 다 되잖아. 느낌. 이해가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네.
응. 근데, 자, 이런 리듬감도 안 잡았는데 선생님 바로 이제 자, 시작. 내가 모지로 전환하세요. 시작. 요만큼밖에 안 바꾸고 하려고 그래.
음,
자꾸 요만큼밖에 안 바꾸고 하려고 그래.
음, 네.
이거 틀렸지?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시작. 완전히 모지로의 전환. 하나, 천천히 요만큼 원을 그렸어. 됐어. 됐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만 하면 돼? 키우면 되네, 원의 크기를.
음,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똑같잖아. 그냥 요만큼 좁게 했던 걸 크게 키우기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 맞지? 응?
네.
그건 쉽다고. 근데 선생님이 안 되는 건 초반에, 자, 선생님 시작하세요. 여기까지 완전히 시작 이렇게 하세요 라고 난 얘기했는데 시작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네.
그래서 안 된 거야.
네.
초반에 안 되니까 계속 돼, 안 돼?
안 돼요.
어, 멘붕인 거지. 이해됐어요? 다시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시, 시작. 하나, 천천히 마음 놓고, 하나, 둘, 셋이야. 아, 되네. 이렇게 될 때까지 다시. 시, 또 이제 다시 시작이야. 시작. 한, 오, 되네, 지금. 와, 좋아. 하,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해야지 효과적이지. 이해됐어요?
네.
어, 다시 어깨 오세요, 이제. 그럼 어깨도 마찬가지야. 자, 어깨 여기 내릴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잡아. 사지로 되어 있는데, 자, 뼈고 근육이지. 뼈, 근육. 우리 여기 할 거야. 그치? 근데 여기는, 자, 시작. 그러면 여기 봐봐. 얘도 원을 그릴 건데, 시작. 모지로의 전환. 하나, 둘, 셋. 이 템포만 잡으면 돼. 요거만. 그렇지. 이제 해봐. 이제 세게 해봐. 하나, 되네. 둘, 셋, 넷. 잘하네. 잘하죠?
네.
초반만 하면 다 잘해. 초반에 못 잡는 거야, 다. 이해됐어요? 오세요. 자, 아니지. 서야지. 어, 서야지. 여기 내릴 거니까. 그쵸? 자, 시, 시작. 천천히. 하나, 둘. 그러면 얘도, 아, 이렇게 원을 그려야 돼. 맞아. 이렇게 해야. 여기서 내려갈 거야. 뺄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이거 연습이야. 됐지? 지금 됐어, 리듬이.
네.
다시. 시, 시작. 하나, 둘. 됐어. 그치? 바로 되지. 다시. 시작. 하나. 아주 좋네. 이거 오늘 하루 백 번만 한다고 해봐. 내일은 자연스럽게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어?
<laughs> 돼요.
된다니까. 어? 그렇게 연습을 하시라고. 이해됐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